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13절까지 참 성전이 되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첫째 날입니다. 이 고난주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분으로 인해 우리에게 주어진 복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하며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님은 성전 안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불의한 일들을 금지하시죠. 12절에 보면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는 기가 막힌 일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먼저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십니다. 그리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죠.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성전 안에서 재물을 사고 파는 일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원래 재물은 죄를 지은 사람이 가지고 성전에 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집이 먼 사람들은 그게 힘드니까 예루살렘 근처에 와서 재물을 산 거죠. 그런데 그 재물을 파는 상인들이 점점 점점 성전 가까이로 다가오다가 마침내 성전 안까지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기가 막힌 것은 제물을 드릴 때 제사장이 그 제물을 검사하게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제사장들이 자신들이 파는 양이나 염소가 아니면 트집을 잡아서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권에 개입한 거죠. 그리고 외국에서 들어온 유대인들이 제물을 살 수 있도록 환전소를 만들어서 운영했는데 여기서도 폭리를 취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 이 거룩한 성전에서 추악한 도적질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이런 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매우 진노하십니다. 13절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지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이사야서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56장 7절에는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성전은 어떤 곳이기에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는 걸까요? 이것은 처음 성전이 완공되었을 때 솔로몬의 기도를 보면 이해가 됩니다. 열왕기상 8장에 보면 솔로몬의 기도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솔로몬은 성전을 완공한 다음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을 때 이 성전에서 회개하고 기도하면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지금 솔로몬은 죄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 용서해 주시기를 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전은 죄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 회개하고 제사를 드리며 기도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성전에서 악을 행하고 있으니 주님께서 진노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이에 대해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7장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주님은 이런 성전의 모습을 가만히 보지 않으시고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불의한 일들을 금지하십니다. 이제 이 성전은 그 역할을 다했다는 것을 이 행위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불의한 일들을 금지하셨으니까 이제 성전을 다시 깨끗하게 하셔서 원상복구 시키려고 하시는가 보다 생각하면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건물로 지어진 성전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장차 임하실 여자의 후손, 즉 메시아를 바라보게 하고 그를 기다리게 만드는 그림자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범죄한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죠? 예, 제사를 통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범죄한 사람을 대신해서 한 생명이 죽임을 당함으로 범죄한 그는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러한 제사가 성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아담의 범죄 이후로 인류에게 주어진 약속이었습니다. 언젠가 여자의 후손이 와서 우리 대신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로 말미암은 우리의 수치가 가려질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아담 이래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약속을 믿음으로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간 거죠. 그런데 이제 성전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창세로부터 주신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제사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왜요? 주님이야말로 우리를 위하여 대신 피를 흘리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만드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 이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우리를 대신하는 화목제물이시요, 우리를 위해 중보하는 대제사장이시요, 하나님께 나아가게 만드는 참 성전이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주님은 어디서 예배해야 할지 묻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참 성전 되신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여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용서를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주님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예수를 믿읍시다. 그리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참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과 동행하며 충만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